경기 중 쓰러진 선수, 그의 꿈은 끝났을까? 잉글랜드 축구의 미래라 불렸던 한 선수. 그런데 그가 사라졌다. 유럽에서도 포기한 문제, 한국에서 기적처럼 해결됐다. 한때 잉글랜드 축구의 미래로 불렸던 알렉시우스 윈저. 하지만 경기 중 돌연 쓰러지고 모든 것이 무너졌다. 의사들은 말했다. 더 이상 축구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한국으로 가보는 게 좋겠어. 그 한마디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꿨다. 과연 그는 다시 축구를 할 수 있을까? 한국에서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은? 그리고 마지막 경기에서 벌어진 놀라운 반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항상 위대한 선수가 될 운명이라고 생각했어요. 어린 시절부터 단 하나의 꿈이 있었어요. 바로 잉글랜드 국가대표 축구 선수가 되는 것이었죠. 기술도 있었고 경기 운영 능력도 뛰어났어요. 하지만 체력이 부족했어요. 처음에는 그게 큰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누구보다 열심히 훈련했고 팀원들보다 더 오랜 시간 연습했어요. 한계를 넘어 계속해서 저 자신을 밀어붙였죠. 하지만 매 경기 후에 저는 너무나 지쳐 있었어요. 근육통이 오래갔고 숨이 가빠졌어요. 때때로 이유 없이 어지러움을 느끼기도 했어요. 그래도 전 신경 쓰지 않았어요. 진정한 챔피언은 고통을 이겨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리그에서 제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없었어요. 알렉시우스 윈저, 잉글랜드 축구의 미래라고 불렸죠. 하지만 저에겐 강력한 라이벌이 있었어요. 바로 류지 타카하시, 지치지 않는 체력을 가진 일본 선수였어요. 사람들은 우리를 자주 비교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가 더 뛰어나다고까지 했어요. 그 친구는 체계적인 시스템에서 훈련받고 있어. 한 코치가 하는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일본 유소년 시스템은 세계적 수준이지. 한국이나 잉글랜드도 배울 점이 많을 거야. 저는 한국에 대해 생각해 본 적도 없었어요. 축구는 실력으로 하는 거지 국적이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저는 그걸 증명해 보이려고 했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경기에서 말이죠. 전국 유소년 챔피언십 결승전을 통해서요. 경기장은 팬들로 가득 찼어요. 엄청난 함성이 울려 퍼졌어요. 프리미어리그 스카우트들도 관중석에 있었어요. 이 경기에서 제 실력을 보여준다면 세계 무대에서 뛰는 꿈도 현실이 될 거라고 믿었어요. 경기는 거칠었어요. 류지와 저는 온 힘을 다해 맞섰어요. 땀이 눈으로 흘러들어갔고 폐가 불타는 듯 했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어요. 계속 밀어붙였어요. 그리고 그 순간이 왔어요. 류지가 공을 몰고 빠르게 돌파했어요. 그는 골을 넣기 위해 달리고 있었어요. 저는 막아야 했어요. 본능적으로 몸이 반응했어요. 순간 우리의 다리가 엉켜버렸어요. 그리고 저는 넘어졌어요. 가슴에서 강렬한 통증이 폭발했어요. 세상이 기울어졌어요. 강하게 땅에 부딪혔어요.
시야가 흐려지고 귀에서는 웅웅 소리가 들렸어요. 마치 물속에 있는 것처럼요. 일어나려고 했어요. 하지만 다리가 말을 듣지 않았어요. 숨을 들이마시려고 했지만 폐가 움직이지 않았어요. 모든 것이 빙글빙글 돌았어요. 누군가 제 이름을 소리쳤어요. 그리고 경기장의 밝은 조명이 서서히 사라졌어요. 모든 것이 어둠 속으로 사라졌어요. 병원 침대에서 눈을 떴어요. 제일 먼저 보인 건 어머니 엘리자베스 윈저의 얼굴이었어요. 평소엔 강하고 냉철했던 어머니였는데 지금은 아니었어요. 눈이 빨갛게 부어 있었어요. 많이 우셨나 봐요. 몸을 일으키려고 했지만 마치 돌덩이처럼 무거웠어요. 팔에는 여러 개의 전선이 연결돼 있었고 기계에서 일정한 삐소리가 들려왔어요. 무슨 일이에요? 목소리가 거칠게 나왔어요. 어머니는 애써 미소를 지으셨지만 걱정이 얼굴에 그대로 남아 있었어요. 경기 중에 쓰러졌어, 우리 아가. 구급차로 급히 이송됐어. 배속이 뒤틀리는 기분이었어요. 경기는? 어머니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건 신경 쓰지 말자. 그때 병실 문이 열렸어요. 키가 크고 머리가 희끗한 남자가 들어왔어요. 얼굴은 차분했지만 심각한 기운이 느껴졌어요. 베넷 박사, 그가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뭔가 안 좋은 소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았어요. 알렉시우스. 박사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가 여러 가지 검사를 진행했어요. 그런데 몸이 운동 후 정상적으로 회복되지 않고 있어요. 혈액 수치도 정상 범위를 벗어났고요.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박사는 잠시 머뭇거리다 입을 열었어요. 아직 정확한 원인을 찾고 있어요. 하지만 심각한 문제일 수도 있어요. 심각한 문제. 저는 멀쩡했어요. 조금 피곤하긴 했지만 아픈 건 아니었어요. 그냥 좀 쉬면 괜찮아질 거예요. 금방 다시 경기할 수 있어요. 베넷 박사는 어머니와 눈빛을 주고받았어요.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닐 수도 있어요. 계속 축구를 하면 몸에 영구적인 손상이 생길 가능성이 있어요. 아니면 더 나쁜 일이 생길 수도 있고요. 더 나쁜 일? 어머니를 바라봤어요. 제발 박사가 틀렸다고 말해주시길 바랐어요. 그런데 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어요. 축구를 그만둘 수 없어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축구가 제 인생이에요. 베넷 박사는 깊이 한숨을 쉬었어요. 그래서 더 많은 검사가 필요해요. 정확한 원인을 찾아야 해요. 병실이 갑자기 좁아진 느낌이었어요. 꿈도 미래도 모든 게 제 손에서 미끄러지고 있었어요. 그때 문이 다시 열렸어요. 스미스 코치가 들어왔어요.
표정은 읽기 어려웠지만 중요한 말을 하러 온 것 같았어요. 그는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널 도와줄 수 있는 곳이 하나 있어. 목소리가 신중했어요. 근데 내가 예상한 곳은 아닐 거야. 한국에 가보는 게 좋겠어. 코치님이 하신 말을 듣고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한국이요? 한국은 축구하러 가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스페인, 독일, 어쩌면 일본 정도는 이해할 수 있었지만 한국이라니 도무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스미스 코치님이 차분한 목소리로 설명하셨어요. 서울에 있는 병원이야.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전문가들이 있어. 너 같은 증상을 가진 선수들을 치료한 경험도 많고. 저는 눈살을 찌푸렸어요. 근데 잉글랜드에도 훌륭한 의사들이 있잖아요. 어머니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맞아. 하지만 아직 아무도 정확한 원인을 찾지 못했잖니. 한국은 특히 스포츠 의학이 발달한 나라야. 저는 팔짱을 끼고 한숨을 쉬었어요. 사람들은 축구하러 한국에 가지 않아요. 스페인이나 독일 아니면 일본으로 가죠. 스미스 코치님이 길게 한숨을 쉬셨어요. 그건 내가 한국을 잘 모르기 때문이야. 하지만 나는 알아. 한국 코치들과 함께 훈련한 적이 있어. 그들은 선수들을 한계까지 몰아붙이지만 동시에 몸도 철저히 관리해줘. 재활 프로그램도 최고 수준이야. 저는 옆에 계신 어머니를 바라봤어요. 어머니는 깊이 생각에 잠긴 듯 했어요. 그리고 결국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아주 작은 가능성이라도 있다면 시도해봐야 하지 않겠니? 저는 속으로 반박하고 싶었어요. 아니라고, 갈 필요 없다고 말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머릿속 한편에서는 불안감이 퍼지고 있었어요. 이게 마지막 기회라면 어떡하지? 저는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었어요. 좋아요. 갈게요. 하지만 반드시 더 강해져서 돌아올 거예요. 스미스 코치님이 미소를 지으셨어요. 그거면 충분해. 그리고 일주일 후 저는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심장이 쿵쿵 뛰었어요. 한국에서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전혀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어요. 제 꿈을 위해 싸워야 한다는 것. 비행시간은 길었고 저는 창밖만 바라보며 생각에 빠졌어요. 만약 치료가 효과가 없으면? 만약 다시는 축구를 할 수 없으면? 생각할수록 속이 뒤틀렸어요. 비행기가 서울에 착륙하자 모든 것이 달라진 느낌이었어요. 공기는 선선했고 거리는 빛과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어디를 봐도 바쁘게 움직이는 도시였어요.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차가 준비돼 있었어요. 병원으로 바로 이동했어요. 차 창문 너머로 보이는 풍경이 신기했어요. 높은 빌딩들, 북적이는 시장, 한글로 적힌 밝은 간판들, 완전히 다른 세상 같았어요.
병원에 도착했을 때 예상했던 차가운 느낌이 들지 않았어요. 건물은 현대적이고 깨끗했지만 왠지 모르게 따뜻한 분위기가 느껴졌어요. 간호사들과 의사들이 환하게 인사했고 모두 진지하면서도 친절했어요. 그때 만난 사람이 최 박사님이었어요. 날카로운 눈빛을 가졌지만 목소리는 차분했어요. 알렉시우스, 우리가 최선을 다해 도울 겁니다. 박사님은 단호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괜찮아요. 견뎌낼 수 있어요. 치료는 곧바로 시작됐어요. 끊임없는 검사, 강도 높은 운동, 그리고 끝없는 회복 훈련. 힘들었어요. 하지만 다른 점이 있었어요. 이곳의 의사들은 저를 그냥 환자로 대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저를 선수로 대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곳에서 박지훈이라는 선수를 만났어요. 그는 무릎 부상에서 회복 중이었지만 훈련하는 모습은 정말 대단했어요. 조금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한국 축구는 빠른 드리블이나 화려한 기술만이 전부가 아니었어요. 이곳의 선수들은 끈기가 있었어요. 지훈이 저를 힐끗 보며 웃었어요. 너도 강하다고 생각해? 그리고는 공을 제 쪽으로 툭 찼어요. 진짜 훈련이 뭔지 보여줄게. 그 순간 저는 한동안 잊고 있던 감정을 느꼈어요. 희망. 한국에서의 아침은 늘 똑같이 시작됐어요. 일찍 일어나야 했고 강도 높은 훈련이 이어졌고 정말 힘들었어요. 제 하루 일정은 병원 치료, 물리치료, 그리고 훈련으로 꽉 차 있었어요. 여기 있는 의사들은 천천히 회복하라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마치 제가 선수인 걸 잊지 않은 듯이 저를 몰아붙였어요. 하지만 분명 차이점이 있었어요. 그들은 단순히 제가 회복하기를 바란 게 아니었어요. 더 강해지길 원했어요. 처음 몇 주는 정말 끔찍했어요. 끝없는 검사에 시달렸고 치료를 받을 때마다 에너지가 바닥났어요. 운동은 불가능할 것처럼 느껴졌어요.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도 많았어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제 옆에서 훈련하는 박지훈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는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았고 절뚝거리면서도 끝까지 해내려고 했어요. 지훈은 원래 한국에서 가장 유망한 축구선수 중 한 명이었어요. 하지만 저처럼 부상 때문에 꿈이 잠시 멈춰버렸어요. 어느 날 훈련이 끝난 뒤 그가 거친 숨을 몰아쉬며 말했어요. 불평하고 싶으면 실컷 해. 아니면 그냥 해내든가. 저는 이를 꽉 깨물었어요. 맞는 말이었어요. 여기서 그냥 주저앉아서 불쌍한 척할 수는 없었어요. 지훈이 저렇게 싸워나가고 있는데 저라고 못할 이유가 없었어요.
어느 날 오후 또다시 힘든 치료를 마친 후 최 박사님이 저를 불러 앉혔어요. 알렉시우스, 내 몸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 하지만 회복하려면 약만으로는 부족해. 내가 내 회복을 믿어야 해. 저는 코웃음을 쳤어요. 믿는다고 빨리 나을 리 없잖아요. 박사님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어요. 어쩌면 그렇지. 하지만 믿으면 끝까지 버틸 힘이 생길 거야. 그날 밤 저는 한참을 뒤척이며 박사님 말씀이 떠올랐어요. 지금까지 저는 잃어버린 것만 생각하며 살아왔어요. 하지만 이제는 얻을 수 있는 것에 집중해야 할 때였어요. 그날 이후로 훈련에 임하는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단순히 회복하는 게 아니라 더 나아지고 싶었어요. 몸이 점점 강해지는 게 느껴졌어요. 지구력도 길어졌고 지훈과 연습 경기에서 대결할 때 가끔씩은 제가 이기기도 했어요. 어느 날 저희 둘은 연습을 마치고 경기장에서 나란히 서서 서울의 저녁 노을을 바라봤어요. 지훈이 피식 웃으며 말했어요. 많이 늘었네. 언젠가는 나도 이기겠어. 저도 웃었어요. 그날이 생각보다 빨리 올걸? 오랜만에 미래가 두렵지 않았어요. 한국은 저에게 예상치 못한 걸 줬어요. 단순한 치료 기회가 아니었어요. 이곳에서 저는 예전보다 더 나은 선수가 될 기회를 얻었어요. 몇 달이 지나면서 한국은 저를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몸도 마음도 약했고 자신감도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어요. 더 강해졌고 더 단단해졌어요. 훈련은 여전히 힘들었지만 이제는 적응할 수 있었어요. 몸은 더 빨라졌고 반응 속도도 훨씬 좋아졌어요. 더 이상 단순히 회복하는 게 아니었어요. 저는 발전하고 있었어요. 매일 지훈이랑 같이 훈련했어요. 처음에는 따라가는 것조차 버거웠어요. 지훈은 마치 부상을 당한 적이 없었던 것처럼 가볍게 움직였어요. 반면 저는 아직도 제 몸을 믿는 법을 배우는 중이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훈련이 끝난 뒤 지훈이 씩 웃으며 말했어요. 너 이제 완전 달라졌어. 예전에는 이기려고만 싸웠잖아. 근데 지금은 그냥 축구가 좋아서 뛰는 것 같아. 순간 멈춰서 생각해봤어요. 지훈 말이 맞았어요. 예전에는 무조건 실력을 증명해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어요. 축구는 증명하는 게 아니라 저 자신을 한계까지 밀어붙이며 나아가는 과정이었어요. 한국이 그걸 가르쳐줬어요. 어느 날 최 박사님이 저를 진료실로 부르셨어요. 검사 결과지를 보시면서 환하게 웃으셨어요. 알렉시우스, 이제 돌아가도 되겠어. 그 말을 듣자 가슴이 철렁했어요. 몇 달 동안 기다렸던 말이었는데 막상 들으니 기분이 묘했어요.
여기서 만든 새로운 생활도 있었고 떠나기 아쉬운 마음도 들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제 해야 할 일이 있었어요. 출국 전날 밤 지훈과 마지막으로 연습장에서 마주섰어요. 다시 잉글랜드에서 뛰게 되겠네. 그가 공을 제게 가볍게 차주면서 말했어요. 근데 여기서 배운 건 절대 잊으면 안 돼. 저는 발로 공을 톡톡 튀기며 웃었어요. 그럴 리 없지. 그리고 다음에 우리가 경기장에서 만나면. 지훈이 자신만만하게 웃었어요. 준비돼 있을 거야. 잉글랜드로 가는 비행기에 오르면서 손목에 감긴 작은 한국식 팔찌를 내려다봤어요. 이곳이 저를 다시 살려줬어요. 이제 그 모든 시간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 증명할 차례였어요. 잉글랜드에 도착한 순간 모든 것이 달라졌다는 걸 느꼈어요. 몸은 더 강해졌고 정신은 더 날카로워졌어요. 한국에서 저는 다시는 가질 수 없을 거라 생각했던 걸 되찾았어요. 자신감. 짐을 풀기도 전에 클럽에서 전화가 왔어요. 알렉시우스, 챔피언십 결승 리매치가 이 주 후야. 코치님이 말했어요. 준비됐어? 망설일 이유가 없었어요. 이보다 더 준비된 적은 없어요. 그 후 이 주는 눈 깜짝할 새 지나갔어요. 훈련은 더 강도 높았지만 저는 전보다 훨씬 더 나아진 상태였어요. 팀원들도 변화를 눈치챘어요. 너 이제 움직임이 달라. 훈련이 끝난 후 한 팀원이 말했어요. 뭔가 새로 터득한 것 같아. 정말 그랬어요. 한국에서 저는 절제, 인내, 그리고 진짜 강함이 무엇인지 배웠어요. 강하다는 건 무조건 앞으로 돌진하는 게 아니라 언제 멈춰야 할지, 언제 공격해야 할지, 그리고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을 믿는 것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마침내 경기날이 되었어요. 경기장은 지난번처럼 관중들로 가득 찼어요. 그리고 저 멀리 경기장 반대편에는 류지 타카하시가 서 있었어요. 그가 씩 웃으며 비꼬듯 말했어요. 은퇴했다가 돌아온 거야? 저도 눈을 맞추며 말했어요. 복수하러 왔지. 휘슬이 울렸고 경기가 시작됐어요. 경기 속도는 엄청났고 거칠었어요. 하지만 저는 확실히 느낄 수 있었어요. 제 몸이 전보다 더 강해졌다는 걸. 패스는 더 정확해졌고 체력도 끝까지 버틸 수 있었어요. 류지는 강했지만 이번엔 제가 더 강했어요. 경기는 마지막 몇 분을 남겨두고 있었어요. 점수는 일 대 일. 팽팽한 긴장감이 경기장을 감쌌어요. 그리고 마지막 순간 기회가 왔어요. 공이 제 발밑에 있었고 골대가 눈앞에 보였어요. 수비수를 빠르게 제치고 전력 질주했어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골키퍼가 몸을 던졌지만 제가 더 빨랐어요. 마지막 한 번 강하게 슛을 날렸어요. 골! 경기장이 터질 듯 환호했어요. 팀원들이 달려와 저를 끌어안고 넘어졌어요. 우리는 이겼어요. 경기가 끝난 후 기자들이 몰려왔어요.
알렉시우스, 이렇게 놀라운 복귀를 할 수 있었던 비결이 뭔가요? 저는 조용히 손목을 들어 올렸어요. 작은 한국식 팔찌가 반짝였어요. 한국이요. 저는 짧게 대답했어요. 한국의 의사들, 훈련, 그리고 사람들이 제 삶을 다시 찾아줬어요. 그날 밤, 저는 지훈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이겼어. 이제 내 차례야. 그리고 일 년 후, 저는 또 다른 경기장에서 서 있었어요. 이번엔 반대편에서 경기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한국 국가대표팀이 뛰고 있었고 그곳엔 박지훈이 있었어요. 멀리서 저를 발견한 지훈이 살짝 미소를 지었어요. 저도 똑같이 웃어 보였어요. 언젠가 우리는 다시 만나게 될 거예요. 그땐 환자와 친구가 아닌 세계 무대에서 맞서는 라이벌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